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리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읽고 있는 책을 잠시 소개할까 합니다. パンとスープと猫日和. 음, 무레 요코의 작품이고요. 지금 번역본하고 같이 읽고 있습니다. 번역본은 자, 이렇게 표지가 되어 있고요. 음, 잠깐 보시면 어, 블루 엘리펀트라는 어, 서점이고요. 아, 출판사이고요. 그리고 빵과 수프, 고양이와 함께하기 좋은 날이라고 무레 요코 지음, 김난주님 옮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잠깐 음, 읽어볼까 생각합니다. 어, 먼저 한글 번역본을 잠깐 읽어보겠는데요. 음, 저작권도 있겠지만 책을 소개하는 의미도 있으니까 잠깐 한두 페이지 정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게 뒷정리가 끝나자 아키코는 후 하고 숨을 내쉬고서 삼 층으로 올라갔다. 그녀의 기척을 느낀 회색 줄무늬, 줄무늬 고양이 타로의 울음소리가 들린다. 빨리 빨리 와요 하는 안달과 어리광이 한데 섞인 목소리다. 알았어, 금방 갈게. 큰 방을 지나 침실로 쓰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자 타로가 침대에서 폴짝 뛰어내려 아키코의 발목에 몸을 비비고는 얼굴을 빤히 올려다보며 야옹야옹하고 울었다. 오, 그래, 안아달라는 거지? 침대에 걸터 앉아 갓난아기를 안 듯 안아주니 타로는 더없이 행복하다는 표정으로 살며시 눈을 감았다. 그리고 앞발로 얼굴에 몇 번 비비고는 킁 하고 코숨을 내쉬었다. 그렇게 잠시 가만히 있는 듯 하더니 금세 마룻바닥으로 확 뛰어내려 사료가 담긴 그릇 앞으로 다가가서는 다시 울어댔다. 야옹, 야옹. 밤이면 잠자기 전에 새로 딴 통조림 사료를 먹는 것이 타로의 일과 중 하나다. 아키코는 쟁여둔 통조림 사료 중에서 가장 비싼 것을 따서 타로 앞에 놓아주었다. 타로도 값의 차이를 아는지 먹는 모양새가 전혀 다르다. 타로가 엄청난 기세로 사료를 먹는 동안 아키코는 물그릇에 물도 갈아주고 배변판도 청소했다. 가게 문이 열려있는 동안에는 아래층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삼 층에 가둬놔야 해서 가엾지만 음식점을 하니 어쩔 수 없다. 처음에는 아키코를 따라가려 발톱으로 문을 박박 긁어대던 타로도 이제는 포기했는지 얌전히 기다릴 줄 알게 됐다. A라는 이름의 식당을 연 직후 어, 건물 옆 틈새에 웅크리고 있던 타로를 발견했다. 그 전날 비가 내린 탓에 온몸이 흙투성이인데다 울음소리마저 영 기운이 없어 곧 죽는 것은 아닐까 하고 불안했던 기억이 있다. 차라리 누군가에게 주는 게 나을까 싶어 상점 거리에 있는 꽃가게 아줌마에게 물어보기도 했다.
얘 복고양이야. 틀림없어. 꽃가게 아줌마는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때 이미 아키코는 타로가 무척이나 사랑스러워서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고 싶지 않았다. 그러니 사실은 꽃가게 아줌마의 말에 오히려 용기를 얻었던 셈이다. 그리고 지금 아키코는 살이 올라 눈이 오목해진 타로를 안고서 멍하니 보내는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 쉰세 살 아키코에게 가족이라고는 세 살 된 타로밖에 없다. 단 하나뿐인 가족이던 엄마는 육 년 전 예순일곱의 나이로 돌아가셨다. 오래 병을 앓은 것은 아니었다. 갑자기 쓰러지고는 그대로, 그대로 돌아가시고 말았다. 하긴 젊은 시절부터 술과 담배를 그리 좋아했으니 피할 수 없는 일이었는지도 모른다. 아키코는 아버지의 얼굴을 모른다. 지금은 불륜으로 낳은 아이를 혼의 자식이라고 하지만 옛날에는 사생아라고 했다. 아키코는 그런 사생아였다. 어렸을 때 무척 좋아했던 순정 만화의 중에는 부모가 없는 또래 여자아이가 따돌림을 당하거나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는 이야기가 더러 있었다. 하지만 결말은 언제나 부유한 아버지와 어여쁜 엄마가 나타나 행복해지는 것으로 끝났다. 아키코는 그런 만화를 보면서 내게도 언젠가 멋진 아버지가 나타날 날이 올지 모른다고, 올지도 모른다고 기대했다. 하지만 그런 날은 끝내 오지 않았다. 현실에서는 남편 없이 홀로 억척스럽게 가게를 꾸려나가는 작은 몸집에 피부는 가무잡잡하고 성격은 남자 같은 아키코와는 전혀 다른 외모와 성격을 가진 엄마 외의 부모는 나타나지 않았다. 어, 정말 요즘 재밌게 읽고 있는데요. 음, 아키코의, 어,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 한 이 책은 이제 아키코의 고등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 이렇게 더듬어가며, 어, 엄마와의 관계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읽고 있는 중이어서 마지막까지 내용은 모르고요. 그리고 서점에서 우연히, 어, 원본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같이 구입을 했는데, 어, 무레 요코라는 작가는, 음, 제가 일본어를 한창 공부하던 시절 수필을 참 재미있게 읽어서, 어, 수업 시간에도 많이 활용했던 그런 작가여서 아, 무레 요코 작품이라면 좀 기대해도 좋겠다 싶어 작가를 보고 이렇게 책을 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난주님께서 번역하신 우리 한글본과 원본과 그리고 번역본의 그 사이의 차이점이라고 할까? 어, 제가 생각하기 어려운 단어를 김난주님께서는 어떻게 번역하였는지 이렇게 보면서, 어, 김난주님께서는 참 많은 번역을 하셨죠. 그래서 일본 번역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의 번역을 보면서 이제 같이 조금 비교해서, 음, 일단 한글본을 먼저 재밌게 읽고 난 다음에 같이 <laughs> 비교해볼까 생각 중입니다.